안녕하세요. 세입자 보호중개사 타이밍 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. 현재 보시는 투룸은 신림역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있고요. 신축급입니다. 임대인은 천에 백을 원합니다. 투룸은 구억의 경우 옵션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이 투룸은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 등 풀 옵션입니다. 신림 역세권 투룸의 시세는 구억의 경우 천에 오십에서 팔십 정도, 신축은 월세가 백에서 백오십 정도의 수준입니다. 월세를 줄이려면 보증금을 올리면 되는데요. 대략 천만 원 올리면 오만 원 정도씩 월세가 줄어드는 구조입니다. 참고로 지하방 투룸이나 비역세권, 경사 있는 곳 등은 보증금 천에 오륙십 하는 투룸도 있습니다. 천에 육십, 신림역 오 분, 신축 투룸, 지상층 이런 광고는 전부 사기 허위 매물로 보시면 됩니다. 해당 매물을 보려고 전화를 하면 안 받거나 다음에 하라거나 아마도 바쁘다고 할 것입니다. 따라서 대략적인 시세를 알고 있으면 허위 사기 매물에 속지 않고 에너지 낭비하는 일이 더 이상 없을 것입니다. 이 투룸의 건축연도, 주차 여부, 방향 등 상세 설명은 더 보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